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오늘은 무수히 많고 많은 포켓몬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포켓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포켓몬이 하나 있죠. 피카츄 포켓몬 스티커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아직도 포켓몬빵은 구하기 힘들고 당연히 포켓몬 띠부띠부씰은 덩달아서 더 구하기 힘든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입체 그림 그리기 전문인 행성이가 포켓몬 스티커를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스티커는 특이하게도 그냥 평면에 투디 포켓몬 스티커가 아니라 종이에서 툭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는 쓰리디 포켓몬 스티커입니다. 어, 티비나 이제 핸드폰 만화 속에서나 봤던 피카츄가 이렇게 내가 살고 있는 세상에 쓰리디로 튀어나올 수가 있다니 안 믿겨지시죠? 지금부터 어떻게 입체로 실제 살아있는 것 같은 포켓몬을 이 세상에 소환하는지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그림을 감상하시면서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뿅! 입체 포켓몬 스티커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포켓몬을 그릴지 물색을 하다가 그래도 이제는 무수히 많은 포켓몬들 중 누가 봐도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할 수 있는 포켓몬인 피카츄는 한 번쯤은 입체 스티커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렇게 피카츄가 선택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전 세계적으로도 미국에 미키마우스가 있다면 일본에는 피카츄가 있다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인기를 누리고 있는 캐릭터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누구나 한 번쯤 실제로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어렸을 때 한 번쯤 했을 만큼 딱 적당한 크기에 딱 적당한 말랑거림, 그리고 딱 적당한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만큼 모든 면에서 딱 적당하게 귀여운 요소를 갖추고 있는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사실 피카츄가 처음 디자인되어 세상에 나왔을 때만 해도 주연이 아니었고 그저 여러 마리의 포켓몬들 중에 하나였던 엑스트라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포켓몬스터는 게임이 원작인 캐릭터들인데요. 처음에는 그저 게임 플레이 도중 지나치는 약하디 약한 포켓몬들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약하디 약한 포켓몬은 그냥 해치우고 지나치기에는 너무 딱 적당히 외모가 귀여웠던 겁니다. 딱 적당히, 이거 재밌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 딱 적당히 귀여운 포켓몬에 반해 피카츄의 인기는 하늘 무서운지 모르고 치솟았고, 결국 포켓몬스터 애니메이션이 제작될 즈음에 가장 높은 인기를 자랑했던 피카츄는 지우의 포켓몬으로 선택되어 지금까지 주인공 포켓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찾아보니까 올해로 너도 스물세 살이라며? 생각보다 나이가 많구나.
아무튼 실제 세상에서는 모르겠지만 역시 캐릭터 세상에서는 성능보다는 귀여움이 더 중요한가 봅니다. 아니라고요? 하지만 지금 당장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을 하나씩 대보라고 한다면 피카츄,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어, 참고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은 이상해씨입니다. 그리고 이브이, 미뇽 뭐 이런 귀여운 포켓몬들이 선택하지 아무도 주벳, 갸라도스, 던, 덩쿠리, 덩쿠리 아시나요? 그 인터넷 찾아보면 아실 텐데 되게, 어, 해괴하게 생긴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뭐 이런 캐릭터들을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으로 선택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심지어 피카츄가 진화한 형태인 라이츄도 뭔가 피카츄와 비교했을 때는 적당하지 않은 풍채와 적당하지 않은 거북함으로 귀여움이 완전히 추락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에서나 절대로 피카츄를 진화시키지 않는 현상까지 벌어지게 됐고, 이 나름 귀엽게 생긴 포켓몬은 피카츄의 강한 귀여움에 밀려 가엽게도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스토리에도 악역으로라도 생각보다 많은 횟수로는 등장하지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네, 나중에 포켓몬 게임을 혹시라도 하게 되면 나라도 주력으로 키워줘야겠다. 근데 포켓몬 게임 하려면 닌텐도가 있어야 되는데 라이츄야, 닌텐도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
라이츄야, 닌텐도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더라.
오늘은 포켓몬 빵을 사지 않고 피카츄 스티커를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종이에서 튀어나온 듯이 활짝 웃으며 나에게 인사하는 모습이 여간 귀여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귀여운 포켓몬을 한번 그려보도록
아, 잠깐 잠깐. 뭐 아까 들어보니까 라이츄를 되게 불쌍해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라이츄가 불쌍하면 라이츄를 한번 그려주는 건 어때, 행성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야야야, 못 들은 척하지 말고 라이츄 한번 그려달라고 행성아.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 우다닥.